T1이 막강한 호흡으로 전무후무한 16연승 기록을 달성하며 화제가 된 가운데 승리 후 인사 모습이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T1은 경기 후 팬들에게 90도 인사로 감사함을 표하는데 시즌 중간부터 재밌는 현상이 발생하죠. 바로 가운데 있는 페이커 선수가 마치 두 선수에게 끼인 것처럼 접히는 장면인데요. 조금씩 떨어져서 인사하던 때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언젠가부터 중간에 끼인 페이커는 엄청 불편해 보입니다. 오너와 구마유시 선수는 프로게이머들 중에서도 엄청난 피지컬을 자랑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인사하는 장면을 모아봤는데 페이커 선수가 중간에 끼어서 불편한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네요. 이를 의식한 페이커는 이번 프레딧 전에선 꾸깃당하지 않으려 어깨를 쫙 피는 장면이 포착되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필 양측에 오너와 구마유시라는 피지컬 괴물들이 있어 재밌는 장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